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 유치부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주님, 정말 이번 주 가운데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경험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가운데에도 우리 주님에 대한 사랑이 더욱 커져갈 수 있도록 주님 그 마음을 붙들어 주세요. 또 오늘 말씀 가운데에도 전하시는 선생님과 또 모든 예배 가운데 인도하시는 선생님들 가운데에도 정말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세요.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주님의 사랑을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을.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구원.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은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들 안녕! 크리스마스 예배 잘 드렸어요? 우리 어저께 교회에서 만난 친구들도 있는데 또 어제 오늘 성탄절이지만 교회에 함께 오지 못한 친구들 선생님이 성탄 인사 전하려고 이렇게 영상 남겨요. 벌써 2021년도 다 지나가고 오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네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해 동안도 엄마, 아빠, 언니, 오빠, 동생들이랑 건강하게 잘 지내주고 무럭무럭 잘 자라주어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잘 자라게 해주신 하나님께도 감사드려요. 이제 2021년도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우리 친구들 남은 시간 동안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다음 주일에는 한 살씩 더 먹고 형님이 되어서 언니 오빠가 되어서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기로 할게요. 그리고 지난 한 해 동안 수고했던 모든 친구들 수고했다고 선생님 박수 쳐주고 싶고요. 초등학교에 올라가게 되는 도윤이랑 향필이 형도 멋진 초등학교 생활 잘 하길 선생님이 기도하면서 계속 응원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행복하게 잘 지내도록 하세요. 안녕. 마라나타, 예수님 어서 오세요. 그리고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말씀. 아멘. 요한은 환상으로 하늘나라를 보았어요.
그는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소리를 들었어요. 요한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들을 보았어요. 그리고 본 것을 글로 썼어요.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어요. 전에 있던 하늘과 땅은 사라졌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요한은 보좌에서 나는 큰 목소리를 들었어요.
보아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사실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더 이상 죽음, 슬픔, 우는 것, 아픈 것이 없을 것이다. 그런 것들은 영원히 사라졌다.
한 천사가 요한을 크고 높은 산으로 데려갔어요. 천사는 요한에게 거룩한 성을 보여주었어요. 그 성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났어요. 성벽의 주춧돌은 온갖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었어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순금이었어요. 그 성에는 성을 비춰줄 해나 달이 필요 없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을 밝히고 있어 어둠이 없기 때문이에요. 성은 안전하고 깨끗했어요. 깨끗하지 못한 것이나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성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다음으로 천사는 요한에게 생명수가 흐르는 강을 보여주었어요. 그 강은 수정같이 맑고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왔어요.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께 경배할 거예요. 주님이 그곳을 영원히 다스리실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들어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예수님이 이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곧 오실 거예요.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은 곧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분을 믿는 사람들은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할 거예요. 하나님이 죄 때문에 생긴 모든 나쁜 것을 되돌리실 거예요. 죽음과 고통, 눈물이 다 사라질 거예요. 예수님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이곳도 하늘나라가 될 수 있대요. 그 비밀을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면 그 어느 곳이나 하늘나라가 된대요. 우리 친구들의 날마다 모든 순간마다 예수님과 동행하고 교제하면서 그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유하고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부모님 되시길 마음 가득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눈물도 죽음도 슬픔도 아픔도 없는 새로운 성에서 살 수 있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새로운 날이 하루 빨리 오기를 기대하며 기다릴게요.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